최근에 또 방탄소년단의 진 씨와 어떤 콜라보 피처링 무대를 하셨는데 이 어떤 소감, 예, 어떠셨는지 여쭤보셨어요.
네. 네. 네, 사실 최근에 진 선배님의 무대에서도 같이 피처링으로 섰기도 했고, 사실 처음에 이제 그 피처링 제의가 들어왔을 때도 Loser 피처링 아티스트로 저를 제일 먼저 떠올리셨다고 하셔서 진짜 너무너무 놀랐거든요.
네네네. 네. 네네. 네. 네. 어. <gasps> 그런 게 있나 봐요. 우리 예나 씨도 미료 선배님을 한 번에 떠올린 것처럼 그 곡에 맞는 무드에 그냥 딱 떠오르는 아티스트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네요.
아, 네. 네. 그게 너무 정말 너무 감사했고, 아, 내가 진짜 지금 솔로로서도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진짜 진심이 닿이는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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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. 음.
그리고 또 저는 꾸준히 데뷔 때부터 락 장르도 계속 두들기면서 했는데 그래서인지 또 그 생각이 났다고 해주셔서 선배님이랑 정말 그렇게 피처링 할 수 있는 것만이라도 영광이었는데 그 이후에 또 이제 무대에도 같이 설 수 있어서 되게 너무 좋고 값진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
그쵸. 락 장르 좋아하셨죠. 예. 어. 네. 무대까지. 예. 그러니까요. 정말 다양한 장르를 예.
네, 제가 언제 또 그 아미분들 앞에서 서가지고 그 무대를 하겠어요.
그쵸. 그쵸, 그쵸.
아, 진짜 너무 신기하고 그때도 감사합니다라고 한 진짜 몇 번 말하고 온 것 같습니다.
네. 음. 이렇게 다양한 또 아티스트 분들과의 협업이 활발하게 또 이뤄지는 모습이 굉장히 또 저희 리스너들 입장에서는 정말 좋은 일인 것 같아요.
네.
앞으로도 다양하게 다양한 장르 보여주셨으면 예, 좋겠습니다.
네.
우리 또 오지영 기자님.